NAD는 1972년 캐나다에 설립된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오디오를 제작하고 누구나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는데요. NAD 3020으로 시작해 직접 개발한 혁신적인 기술과 외부와의 협업을 통해 다양한 업적을 세웠습니다. 현재는 Dirac, Purify, ESS 등 음향업계 최고의 회사들과 협업해 제작한 마스터즈 시리즈로 잘 알려져 있죠. 이 시리즈를 trickle down한 기술을 적절하게 적용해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하게 제작된 제품들이 바로 클래식 시리즈인데요. 그중 오늘 리뷰할 제품은 클래식 시리즈 중 Dirac LIVE를 탑재한 네트워크 DAC 프리앰프 C658입니다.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소리샵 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Product 리뷰 시간입니다. NAD의 C658은 네트워크 플레이어, DAC, 그리고 프리앰프의 특성을 모두 하나의 기기에 담은 제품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Roon Ready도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Dirac Live 룸 보정을 탑재한 몇 안 되는 네트워크 프리앰프인데 최첨단 룸 보정 시스템을 사용해 전반적인 오디오 성능을 향상시켜 환경으로 인해 발생하는 착색을 제거시켜주죠. C658은 jitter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 ESS 사블의 32비트 DAC 칩을 통해 최대 24비트 192kHz 음원을 converting할 수 있고 24비트 압축 전송 음원인 MQA 파일도 실시간으로 decoding할 수 있습니다. NAD 제품답게 BluOS도 지원하는데 타이달, 디저, 코부즈, 아마존 뮤직, 스포티파이를 포함해 다양한 스트리밍 및 인터넷 라디오 서비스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에어플레이 2를 내장해 음악이나 팟캐스트를 집안 어디에서나 동시에 즐길 수도 있죠. C658은 전면 패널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볼륨은 고정 볼륨을 선택해 스트리밍 DAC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가변 볼륨으로 세팅하면 파워앰프와 직결도 가능합니다. 볼륨은 최저 마이너스 80dB부터 12dB까지 조정 가능한데 0.5dB 간격으로 미세 조정되기 때문에 근거리에서도 편리하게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톤 컨트롤 기능이나 좌우 채널 음량 밸런스, 아날로그 바이패스 기능 및 auto sense, auto standby, 디스플레이 밝기와 볼륨 표기 모드 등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C658의 후면을 보면 다양한 입출력단이 보이는데요. RCA, 동축, 광 입력이 각각 한 조씩, 그리고 RCA, XLR 출력이 한 조씩 있습니다. 서브우퍼 출력도 지원합니다. MM phono 입력도 지원하기 때문에 턴테이블을 갖고 계시다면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 블루투스 aptX HD가 있어서 무선 헤드폰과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NAD의 프리앰프 C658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앰프는 어떤 소리를 들려주는지 오디오 전문 리뷰어인 김편님에게 들어보겠습니다.
NAD의 C658 시청에는 NAD 스테레오 파워 앰프 C298을 동원했습니다. C298은 퓨리파이의 아이겐탁트 Class D 증폭 모듈을 통해 8옴에서 185W, 4옴에서 340W를 냅니다. 먼저 PSB의 floor standing 스피커 이매진 X2T에 물린 상태에서 룬으로 코부즈 스트리밍 음원을 들어봤습니다. 베르너 토마스 미프네가 뮌헨 챔버 오케스트라와 협연한 제클린의 눈물을 들어보면 전체적인 재생음이 우아하고 고급스럽습니다. 횡하거나 거친 느낌이 일절 없이 첼로 현의 배음과 음색을 리얼하게 전해주는 모습에서 소스기기로서 C658의 기본 댐댐이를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이글스의 Hell Freezes Over 앨범에 실린 호텔 캘리포니아에서는 기타 연주의 세세한 디테일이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관객의 환호는 생생하고 무대는 넓고 홀로그래픽하게 펼쳐졌습니다. 현재 C658을 파워앰프에 직결했는데도 이러한 무대감과 현장감이 느껴진 것은 그만큼 내장 프리앰프단이 제 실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증거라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케프의 stand mount 스피커 LS50 메타로 바꿔 클라우디오 아바도가 베를린 필을 지휘한 모차르트 레퀴엠 중 Tuba Mirum을 들어봤습니다. 블루오에스를 통한 코부즈 스트리밍 음원인데요. 확실히 NAD의 스트리밍 앰프 C700이나 M10 V2보다 소릿결이 보다 매끄럽고 입자가 촘촘합니다. 이는 LS50 메타의 성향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하지만 윗물로서 C658의 존재감이 그만큼 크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안드리스 넬슨스가 보스턴 심포니 오케스트라를 지휘한 쇼스타코비치 교향곡 5번 4악장에서는 오케스트라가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일사불란하게 연주하는 모습이 돋보였습니다. 더욱이 현재 C658 세팅이 유선 랜이 아니라 무선 와이파이를 이용한 것이어서 더욱 놀랍기만 합니다. 전체적으로 음이 미끈하게 빠져나오며 총주 파트에서도 음들이 무너지거나 흐릿해지지 않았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곡을 들어봤는데요. DAC를 내장한 네트워크 플레이어로서 기본 퍼포먼스는 물론 블루오에스와 룬 지원 등 인터페이스도 잘 갖춰 놓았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곧바로 파워앰프와 직결했을 만한 똘똘한 스트리밍 프리앰프라 하겠습니다.
하나의 소스 기기로 유무선 스트리밍 음원과 아날로그 음원을 즐기고 싶거나 별도의 프리앰프 없이 곧바로 파워앰프와 매칭하고 싶은 애호가분들께 NAD의 C658 추천드리면서 오늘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